짐작만 할 수 있을 뿐이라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말이라고는 미안하다는 것뿐이라오. 부디 용서해 주기 바랍니다. 아마 제대로 드신 것도 없겠죠? 빵집 주인이 말했다. 내가 만든 따뜻한 롤빵을 좀 드시죠. 뭘 좀 드시고 기운을 차리는 게 좋겠소. 이럴 때 뭘 좀 먹는 일은 별것 아니지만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될 거요. 그가 말했다. 제가 이 부분을 좋아합니다. 그는 오븐에서 따뜻한 계피 롤빵을 가져왔는데 겉에 입힌 아이싱이 아직 굳지도 않았다. 제가 이 부분 때문에 그 이 시나몬 롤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는 탁자 위에 버터를 놓고 버터를 바를 칼을 가져왔다. 그리고 나서 빵집 주인은 그들과 함께 탁자에 앉았다. 그는 기다렸다. 그들이 각자 접시에 놓인 롤빵을 하나씩 집어먹기 시작할 때까지 그는 기다렸다. 그들을 바라보며 그가 말했다. 뭔가 먹는 게 도움이 된다오. 더 있소. 다 드시오. 먹고 싶은 만큼 드시오. 세상의 모든 롤빵이 다 여기에 있으니. 이 부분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이 냄새를 맡아보시오. 검은 빵 덩어리를 잘라내면서 빵집 주인이 말했다. 퍽퍽한 빵이지만 맛깔난다오. 그들은 빵 냄새를 맡았고 그는 맛보라고 권했다. 당밀과 거칠게 빻은 곡식 맛이 났다. 그들은 그에게 귀를 기울였다. 그들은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었다. 그들은 검은 빵을 삼켰다. 형광등 불빛 아래 있는데 그 빛이 마치 햇빛처럼 느껴졌다. 그들은 이른 아침이 될 때까지, 창으로 희미한 햇살이 높게 비칠 때까지 이야기를 나눴는데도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 제가 이 소설을 왜 좋아하는지 저랑 취향이 맞는 분들은 어, 아실 것 같습니다. 음.